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케팅스토리의 김경수입니다. 그간 마케팅스토리에서 랜딩 페이지 이야기를 할 때 영단기 예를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영단기가 뭐랄까요? 상당히 카피, 컨셉, 브랜딩, 디자인 모든 면에서 영단기만큼 마케팅을 잘하는 데가 있나 싶을 정도로 참 잘합니다. 그리고 제가 뭔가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을 때 저는 주로 이제 영단기를 들어가서 어떤 감각을 다시 잡는데 아주 상세하게 좀 주로 영단기 랜딩 페이지를 이렇게 연구하는 편입니다. 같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한 15분 정도 내외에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한번 살펴보시고 그동안 카카오스토리 어떻게 키우냐, 페이스북 이런 얘기들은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랜딩 페이지를 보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이런 기회를 좀 많이 가져서 우리가 왜 마케팅에서 컨셉, 마케팅 글쓰기, 카피도 되고 랜딩 페이지 전략도 되고 어떻게 하면 키워드나 GDN이나 모바일 광고, SNS를 통해서 최종 랜딩 페이지로 유입을 시키는데 그럴 때 어떤 식으로 지갑을 열게 하는지 그런 공략 방법을 영단기를 통해서 배우면 상당히 여러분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같이요. 지금 설날입니다. 2015년 이제 설 지났죠. 2015년에도 역시 영단기. 정성을 다해 준비한 영단기만의 설레이는 혜택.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런 말들이 그냥 평범한 말 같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막상 여러분들이 써보려고 하면 상당히 그렇지 않습니다. 정성을 다해 준비한 영단기만의 설레이는 혜택. 저 같은 경우에 좀 색깔을 변화를 주겠는데요. 그러면서 있던 이런 이벤트, 설날에 특별한 혜택을 모두 받아라 하는 어떤 멘트를 던져주고 있죠. 이거는 영단기만 그런 게 아니고 토목달도 하고 그렇게 토익 쪽, 인강 쪽에서 많이 쓰는 것이기는 한데요. 100% 현금 환급. 850점만 달성하면 무조건.
어떤 이런 결과형 환급반, 배스킨라빈스가 보면 여러 가지 먹을 아이스크림 잔뜩 구비해놓고 고객들이 선택하도록 하잖아요. 영단기도 그런 면에서 단순히 우리가 돈만 축내는 그런 인터넷 학원이 아니다. 여러분들의 토익 성적이 향상될 수 있는 강력한 미션과 동기부여를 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던짐으로 인해서 좀 일체감을 가져갈 수 있도록, 또 브랜딩에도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어떠한 것들을 던지고 있죠. 자, 계속 200% 전액 현금 환급. 자, 저는 이 부분 보면서 역시 어떤 니즈를 정확히 치고 있다. 단 5개월 만에, 짧은 시간 안에 대기업 학생 700명, 삼성그룹 108명. 삼성그룹에 아무래도 입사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한 토익 점수를 높여야 한다는 어떠한 니즈를 이런 식으로 지금 던지고 있는 겁니다. 영단기에서 토익 공부한 사람들 중에 자, 대기업 합격생만 700명이다. 자, 단 5년만도 아니고 5개월 만에. 자, 그 중에서 삼성그룹이 108명 배출됐다. 혹할 수 있죠. 이런 멘트 상당히 좋습니다. 자, 취업을 위한 토익 공부는 달라야 한다. 영단기가 일관적으로 치고 있는 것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토익이 영어인 줄 안단 말이야? 성시경이 그런 얘기하죠. 토익은 그런 것이 아니라 기술이다. 열심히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특별한 비법이 있다. 그 특별한 비법 어디에 있냐? 영단기에 있다. 이런 식의 멘트를 상당히 많이 칩니다. 좋은 전략이죠. 좋은 전략이죠. 영단기의 컨셉이 이제 이런 거겠죠. 자, 평균 공부기간 2.5개월, 평균 345점 상승을 한다. 자, 당신도 할 수 있다. 와서 들어라. 이런 멘트를 지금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 자, 취업도 영원. 자, 2015년 취업 성공 시 100% 전액 환급. 어떤 자세한 내용이 뭔지 모르겠지만 더군다나 영단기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성시경을 모델로 세워서 저희 때는 아니겠죠. 저도 가수 성시경을 되게 좋아하는데 되게 지적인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대생들이 또 성시경을 많이 좋아하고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모델 발탁을 잘한 것 같습니다. 성시경이 꼭 이 모든 영단기에 말하고 있는 어떤 것들을 이렇게 보증해주는 듯한 안정감 같은 것을 주고 있죠.
700제 배포 일정 미리 알고 싶다면 하고 물음표 한번 찍는 이 물음표 이렇게 치고 나가는 전략도 상당히 좋습니다. 궁금증을 자아내고 배포 1초 마감 기록. 영단기는 꼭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토익 350점 급상승 비결 전격 공개 결정. 이게 같은 말이라도 어감이 상당히 다르거든요. 전격 공개 이런 것도 아니고 전격 공개 결정. 자, 더욱더 놀라운 이벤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한번 쳐주죠. 제가 여러분들 홈쇼핑 많이 보라고, 홈쇼핑이 마케팅 훈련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많이 드리는데, 이런 카피들이 사실은 이제 홈쇼핑에서 라이브로 고객들을 설득을 할 때 던지는 멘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취업 준비생에게 최적화된 솔루션. 자, 독한 LC, 조기 마감 주의. 아, 선수죠. 선수죠. 유수영 강사는 워낙 유명하신 분이긴 하는데 이렇게 느낌표 하나 딱 치고 조기 마감 주의. 근데 전체적으로 다 계속 조기 마감 주의하라 이렇긴 한데요. 여기 선생님들이 보면 되게 좀 멋져 보이죠? 그냥 잠바떼기 입고 찍은 것이 아니라 아주 깔끔한 패셔니스트한 이런 옷을 입고 여러분들을 응시를 하면서, 자, 이래도 영단기에서 공부 안 할 거예요 하고 던지는 듯한. 근데 보면은 일관적인 태도는 상당한 자신감이죠. 상당한 자신감. 이런 거 잘합니다. 처음에 영단기가 브랜딩을 할 때는요, 이렇게 좀 화사한 느낌도 아니었습니다. 무표정, 약간 도도한 그런 표정으로 고개를 살짝 들고 밑에 이런 멘트 딱 하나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나는 절대 쓰레기 같은 토익 강의를 만들지 않는다. 그러려니 할 수도 있는데요. 어떤 면에서 보면, 아, 내가 지금까지 들었던 강의가 다 쓰레기였단 말이야? 아니면 지금 나와 있는 강의가 영단기를 제외하고는 다 그렇게 형편없는 강의란 말이야? 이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철저히 패션과 표정과 디자인이 그런 식으로 잘 공략을 했습니다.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잘하는 것 같아요. 자, 한번 좀 내려볼까요? 자, 실시간 업데이트 중.
랜딩이 이렇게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계속 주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냥 정지되어 있는 것보다 이런 것들이 계속 업데이트 되는 듯한 느낌, 반짝반짝. 대기업 취업의 꿈. 그렇죠. 토익 공부하려는 사람들이 뭐 때문에 공부하겠습니까? 대기업 취업 아니면 대기업에서 승진하려는 어떤 로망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영단기가 급소를 송곳으로 콩콩 정확히 찌르고 있죠. 단기에 이룰 수 있는 곳은 오직 어디뿐? 영단기뿐. 참고로 저하고 영단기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한번 거기 아는 분도 아무도 없고요. 저는 예전에 이렇게 랜딩 공부를 할 때 예전부터 꼭 영단기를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너무 잘 만들어요. 색감도 좋고 어디에다가 어떻게 포인트를 줘야 할지 이런 배너, 이런 배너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 광고를 많이 본 광고죠. 근데 성시경이 그런 얘기를 하죠. 아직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토익이 영어인 줄 안단 말이야. 그리고 또 그냥 지나치는데 아주 시크한 표정으로 성시경 특유의 그런 면에서 아, 이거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아 맞아, 토익이 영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끔 되고 토익은 기술이야. 그 기술은 어디에? 영단기에 있다. 가장 빠른 토익 고득점이 가능한 어학원 1위. 이런 식으로 멘션을 자꾸 치고 들어갑니다. 자, 어디서나 당당해지는 법. 자, 당당한 표정이죠. 이런 배너들, 성시경은 왜 영단기를 고집할까? 지금 확인하기. 이런 멘트들이 상당히 세련된 멘트입니다. 아무나 잘 뽑을 수 있는 그런 카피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월 3만원대. 자, 영원으로 취업 성공. 자, 100% 환급반. 자, 반짝반짝하죠. 막 오늘 마감 다급하게 하죠. 또 어떻죠? 홈쇼핑에서 지금 당장 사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상당히 후회할 거다라는 일종의 협박처럼 이런 것들이 들립니다. 고도의 전략이죠. 1초면 풀리는 경험, 리란이면 가능합니다. 1초면 풀리는 경험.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 이런 멘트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고득점의 본질을 꿰뚫는 전문가 유정현입니다. 아까 나왔던 멘트죠. 자, 전원 무료 제공. 자, 할인 숫자들 크게 받고 있죠. 영단기 토익 1등 라인업 완성. 자, 이런 멘트 참 멋지죠. 대세는 기울었습니다. 여러분이 찾는 1등 선생님 영단기에만 있습니다. 영단기가 예전에 1등이 아니었을 때도, 제 느낌에는 1등이 아니었을 때도 어떤 이제 기준은 분명히 있었겠지만 외국어 학원 1위의 책임감, 영단기 이런 식으로 계속 쏘아댑니다.
그 1등 책임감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강의를 이렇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하는 이런 멘트를 치면은 계속 거기에 중독되는 거죠. 아, 영단기가 우리나라 토익 인터넷 강의의 1등인가 보구나. 사실 팩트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자, 재밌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좀 자주 하는 게 좋겠죠? 그렇다면 댓글로 자주 이렇게 해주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이런 멘트를 달아주시면 제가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릴 그런 것들 많이 있습니다. 자, 토익 시험 전 반드시 봐야 하는, 왜 마케팅 글쓰기를 여러분들이 어떤 컨셉, 카피, 고객의 니즈를 반영한 어떤 것들을 쿡쿡 이런 것들을 찌르는 훈련을 해야 하냐면요. 같은 배너 한다를 만든다 하더라도 또한 랜딩 페이지의 전체적인 어떠한 일관된 컨셉 이런 것들을 위해서도 이것이 결국 브랜딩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요. 그런 면에서는 여러분들이 계속 이런 글쓰기를 여러분들이 해봐야 합니다. 보는 것하고 여러분들이 써보는 것은 틀리거든요. 저야 뭐 직업적으로 랜딩 페이지 만드는 것이 일이니까 스토리텔링들을 계속 뽑아내서 이런 것들을 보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거 할 기회들이 아마 저보다는 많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랜딩 페이지를 보면서 직접 한번 그대로 따라 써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토익 시험 전 반드시 봐야 하는, 뭐 정재영 강사님은 워낙 유명한 뭐 분이시죠. 자, 트렌드 100% 반영. 자, 독한 최신 기출 변형 특강. 자, 기출을 분석하면 정답이 보인다. 이 세 분 강의 들으면 뭐 토익 점수 많이 올라갈 것 같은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자, 또 볼게요. 자, 남들과 다르게 지나갔네요. 자, 이런 멘트 정말 멋집니다. 남들과 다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영단기랑 시작하자. 자, 전원 5만원 쿠폰 지급. 와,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단 한 번뿐인 기회. 이거는 철저한 훈련에 의해서 나오는 겁니다. 이쪽 랜딩 페이지를 만든 디자이너 혹은 이런 카피를 짜는 마케터, 이런 분들이 철저히 훈련된 계산에 의해서 척 보면 알 정도로 이 디자이너하고 분하고 상당히 이런 교감들이 아주 잘 되는, 그러니까 브랜딩을 전체적으로 조합하고 이렇게 설득력 있는 어떤 것들을 만들어가는 훈련들을 호흡이 잘 맞는 팀인 것 같아요. 자, 대부분 다 이런 식이죠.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하시는 분 있으면 대단하신 분입니다. 자, 토익 문제집은 또 지나갔네요. 뭐 토익 문제집 어쩌고 지금 나오죠. 자, 문제집은 스타일보다 완성도가 중요하다. 별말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상당히 감각적인 50분 전 종료된 토익 시험 정답을 공개한다. 자, 어떻게 해요? 자, 이런 절차를 거쳐서요. 자, 토익 시험 모든 논란이 가장 빠르게 종결되는 곳. 아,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대부분은 영단기 토익 자유 게시판 끝 이렇게 하겠지만, 자, 말로만 실시간이 아닌 100% 라이브로 최신 출제 경향 분석. 자, 간증들도 들어가 있고요. 이달에 이제 신규 강좌, 베스트 강좌. 자, 여기서는 이제 또 배너들 변화를 주기 시작하죠. 자, 번쩍번쩍번쩍. 그러나 일관적인 이런 디자인. 자, 라인 다 똑같죠. 자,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당신의 영어는 왜 5초를 넘기지 못하는가? 자, 말하기 이런 과정에 대한 강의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토익 스피킹이요. 자, 우리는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영단기는 또 이렇게 또 사이드 또 치고 들어갑니다. 단기 고득점 달성 스토리. 자, 이분들 이름까지 이렇게 지금 박아놨습니다. 최대 1천만 원 장학금. 당신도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지금 도전해라. 와. 또 슬며시 지금 앞부분에 없는 이런 브랜드 대상 수상을 했다. 그만큼 검증될 수 있는 검증된 영단기다. 자, 불만 있으면 나한테 다 얘기하세요. 대표에게 바란다. 자, 뭔가 믿을 수 있는 어떤 신뢰감이 듬뿍, 듬뿍 이렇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어떤 액션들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죠. 브랜드 대상, 성시경 패션 바뀌었죠. 온라인 강의도 학원 강의도 교재도 1위는 모두 영단기. 자, 선생님들도 너무 패션이 너무 좋죠. 너무 패션 좋습니다. 김성은 선생님이나 아까 그 홍진걸 선생님, 이분들에게는 좀 죄송한데요. 옷을 잘못 입으면 그냥 아주 평범해질 수 있는 분들인데, 동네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분들인데, 이런 패션 하나하나, 옷차림 하나하나도 정말로 잘 신경을 쓰는 디자인 깔끔하죠. 이런 랜딩 페이지 하나에도 이런 정성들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믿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앞으로도 업계 선도 기업으로서 여러분의 목표를 단기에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영단기. 자, 영단기 선생님 전체 보기 들어가면, 자, 자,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이렇게 좀 버벅거려 가지고 컴퓨터가 좀 느린데 한번 들어가서 영단기에 들어가서 이 멋지죠? 핵심을 파고드는 LC의 진수. 자, 충분. 압도적 최강자. LG 고득점 결정타. <laughs> 김대경 선생님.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영단기 광고하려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시간 내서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영단기가 제가 지금까지 본 데 중에서 아주 잘 돼 있는 한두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랜딩 페이지에 들어간 먼저 어떤 카피들, 컨셉들, 어떤 식으로 강사들을 돋보이게 하고 영단기의 브랜딩 파워를 높여주고 있는지, 자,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랜딩 페이지를 한번 같이 비교해 보시면 많은 생각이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기회 좀 자주 마련해 볼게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겁고 복된 시간 되시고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가시는 분들 있으면 차 조심하시고요. 비가 오네요. 예, 고맙습니다.